저 뭐야 코로나 때문에 아유 지금 손님들 많이 줄었죠.
네. 그래. 아니, 아예 없어.
안녕하세요, 도철입니다. 오늘은 토요일인데 몇 개나 탈 수 있을까? 추격전. 이게 서울로 나가는 거예요? 아, 힘들어. 와, 울고 싶다. 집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. 이 몰골을 보십시오. 개페인입니다, 개페인. 집 가는 콜을 잡았으니 어우, 기분 좋습니다. 기분이 좋아. 아, 나 좋다 말았네요. 집 근처 가는 줄 알았는데 이 아저씨가 취소를 해버렸습니다. 이런 젠장. 멘탈 깨지네, 멘탈 깨져. 저는 길음역으로 향해 갔습니다. 생전 처음 와보는 동네이군요. 노원역으로 갑니다. 야, 여길 다시 오게 될 줄이야. 허허. 인천을 또 왔습니다. 날씨가 춥네요. 추워. 춥다고. 배도 고프고 나 오늘 한 끼도 안 먹었다고. 얼른 가야 되겠습니다. 저기 보면 보이시나요? 계양구청. 이번에 타고 온 차는 쉐보레 스파크 13만 킬로였는데, 와, 이거 차 좋다. 차가 어우 씨, 단단해. 오, 믿음직스러워. 이런 거 아무나 볼 수 없는 광경이지요. 아우, 손 시려. 아, 왠지 헛된 것 같은데. 아, 나 진짜인 것 같다. 저번에도 1시간 넘게 걸은 데가 인천이었잖아. 로지를 얼른 마스터해서 인천 오지 말자 진짜. 아, 존나 멀어. 된 거야. 떼지 않고 이럴 수가 없어. 빡세. 아니, 한숨만 나온다. 아, 야, 끝이 안 보인다. 끝이 안 보여. 내가 이렇게 걸을 수 있는 이유는 끝이 어딘지 모르기 때문에 걷는 거야. 나 이제 진짜 인천에 내가 이겼다.
내가 이겼어. 중간에 택시 안 타고 끝까지 걸어왔다. 내가 이겼어. 아우, 씨, 빡쳐. 오늘 진짜 3시간, 4시간을 걸었다. 배고파 죽겠네. 난 집에 가서 밥 안 먹고 잘 거야. 살쪄. 내가 이겼어. 부평 삼거리다. 지하철 타고 송내까지 가서 버스 타고 갈 거다. 빡쳐. 대리운전하니까 이런 것도 배우게 되네요. 어? 인천은 가면 죽어. 안 가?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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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어우, 빡쳐. 우리는 다짐해야 합니다. 인천 가지 말자. 제휴콜 타지 말자. 겁나게 고생만 합니다. 제휴콜 진짜. 제휴콜, 인천콜 타지 말자. 저는 퇴근해야 되겠습니다. 춥다. 그러면 로지와 카카오 두 가지를 같이 하다 보니 겁나 어리버리 되고 있습니다. 적응 달려면 아직도 멀었네요. 집에 갑니다용. 존나게 걸어왔어. 존나게 걸어왔어.